켜는 방법은 딴 거 없어요. 이렇게 온오프를 그냥 꾹 누르세요. 누르면 여기 화면에 조종기 화면이 뜨죠.
응.
이제 켜, 켜진 거예요. 그리고 조종기가 이쪽에 펌프 위로 올리면 펌프가 켜지는 거고, 예, 분사가 되는 거고, 가운데.
분사가 된다 이거지? 응.
그래서 이렇게 조종기를 처음 봤을 때는 이게 가운데 다 있어야 돼요.
응.
정렬이. 그래서 펌프는 위로 올리면 조종기 작동하고, 가운데는 지피에스 모드, 위로 올리면 에이티티, 에티 모드라고 자격증 딸
밑으로
예, 팀을, 응, 배웠죠.
때 배웠죠. 예, 지피에스 없이 라디오 통신만 해가지고 고도만 유지되고 바람에 따라
절대, 응.
응, 그러니까, 응.
흐르르 왔다 갔다 하는 거. 예.
힘들어.
그리고 요거는 자동 모드, 나중에 자, 에이비 모드나 자동 방지할 때 쓰는 모드고, 자, 이거는 나중에 아시고요. 요건 자동 복귀. 자동 복귀도 잘 안 쓰세요. 왜냐하면 올 때 장애물이 또 있을 수 있으니까 그냥 땡겨 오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리고 요거는 에이, 비, A점 찍고 B점 찍고 그 다음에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모드. 대기, 대기 모드로 바뀐 거예요.
화면이 어디 갔어?
왜? 안 쓰면은 전력을 아끼기 위해서 대기 모드 들어가고, 온오프를 살짝 누르면 다시 켜지죠.
다시 켜주고.
여기서 위로 한번 올리세요. 그러면 여기서 다시 밑으로 한번 내리면 이게 블루투스, 와이파이, 인터넷을 조종기에 연결해 주는 거예요. 만약에 요것도 해 놓으시고 와이파이도 마찬가지로 해 놓으시면 좋으세요. 보시면 이게 인터넷 아까 다 연결했잖아요.
응.
그래서 에이에프아이에프를 누르시고 연결됐죠.
이미 연결되어 있음.
전력량이 지금 오십이 퍼센트 남았고 위성 숫자 괜찮고 나머지. 자, 배터리를 넣을, 넣을 때는 충전이 끝나면 배터리를 꺼주세요. 그리고 이제 기체에 쓸 때도 배터리를 끄고 입력하는 거예요. 가시죠. 이륙하겠습니다.
잠금 해제됨. 에어 배출 연속법.
정상적으로 잘 비행되고요.
음.
키가 좀 예민해요.
손을 떼면 가만히 있는 거죠.
손을 이렇게 띄면 hovering,
네.
가만히, 응.
지금 가만히 있으면서 hovering 상태로 유지되는 거예요.
응, 가만히 있어야지. 저기 움직이면 큰일 나는 거지.
네.
에티 모드도 아니고.
네. hovering 상태에서 자, 이거 보시면 이 정도 hovering이면 좋은 편입니다. 자, 내릴게요.
요거 밭은 누구 거예요? 제 거예요. 어, 그럼 괜찮네. 비닐 좀 말리니까. 제일 중요한 게 상륙 장소인데, 상륙 장소 사실 때는 항상 이렇게 좀 평평한 데다 펴주셔야 돼요.
예.
지금은 조금 안 좋아요.
예.
그리고 끝까지
잠금.
끝까지.
잠금 소리가 날 때까지 끝까지 내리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에서 펌프를 눌러볼게요.
음, 어우.
어우.
잘 나오죠?
저건 뭐 저렇게 나가면 삼십 초면 다 나가는 거 아니?
순식.
아니요. 아, 좀만 잠시만요.
응.
다시 볼게요.
우와.
한번 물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확인하고
어.
잠금 해제됨. 에어 배출 여부.
야, 엄청난데?
저는
저,
쌤 해보세요. 그만. 다시 앞으로 밀게요. 그만. 펌프 끌게요.
여기서 하나만, 여기서 그럼 우리는 초보자들은 요 간격이 얼마인지 모르잖아요.
음,
자동으로 이렇게 뭐 되는 방법도 있나요?
아까 보셨듯이 눈으로 약이 나오는 걸 봐야 돼요.
네.
저희가 지금 옆으로 돌려서 갔지, 제가 좀 게을러서 여기서 했지만 절로 가야 돼요.
응. 음.
아, 정면에서.
약이, 예, 약이 나오는 분사폭을 보고 이 정도면 됐다 하고 이제 앞으로 당겼다가 끝 가고 있잖아요.
응.
그러면 먼저 이동해.
아, 옆으로 가서 옆.
옆으로 가서 이만큼 보폭 계산하고, 그런 다음에 가서 당겨와서 다시 내 자리만큼 기체가 올라오잖아요. 그럼 그때 쭉 밀어서 오고, 또 오기 전 난 미리 가 있어. 그런 형식으로.
음.
음.
자, 여기서 지금 저희가 네 개 나왔잖아요. 그러면 듀얼 펌프는 요걸 톱니바퀴 모양을 누르시고 펌프를 키면
어, 네 개 나오네?
네 개가 나와요.
응.
응.
지상에서 네 개가 나와요. 이렇게 해서 볼게요.
잠금 해제됨. 에어 배출 여부 점검.
아,
그럼 이방 이방 모드.
어,
옆으로 이동해서, 네, 그냥 당기세요. 뒤로 이동해야지 펌프 방향이 바뀌어요.
아, 아, 뒤로 이동할 때,
천천, 예, 천천히 움직이세요. 예, 멈출게요. 오른쪽으로. 네. 앞으로 밀어볼게요.
어, 뒤로.
저런 식으로 뿌려주면 기체에 안 올라타고 약이 뒤에서 살포폭을 확실하게 활용하면서 비행할 수가 있어요. 자, 그만 왼쪽으로 갔다가 다시 당겨 볼게요. 네, 좋습니다. 뒤로 올게요. 네, 펌프 두 개를 쓰게 되면, 아, 펌프 두 개 중에 하나만 쓰면 양, 양이 너무 많은 거를 컨트롤할 수가 또 있어요. 근데 가급적이면 듀얼 펌프 쓰실 때는 펌프 하나만 쓰니까 펌프 출력 백 퍼센트 그만. 다, 네, 원예 작물에서는 앞으로 밀어볼게요.
이게 쓸 일이 있어요? 시골 노인네들은 두 개로 끓이면 약 좀 나오는 것 같아서 흡족하겠네.
저녁이라서 그러나?
자, 뒤로 당길게요. 네, 펌프 끄시고요. 예, 노란색이 되면 이쪽에 한쪽 채널이 충전이 되는 거고, 끄는 방법은 충전이 다 되면 자동으로 꺼져요. 그래서 코드만 빼주시면 되고, 이제 충전기 연결할 때는 뭐 on off는 별로 그렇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이 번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이 번으로 넘어가는 거.
그러면 이 번은 이제 구십칠 퍼센트니까 금방 될 거예요.
음.
이제 꺼놓으셔도 돼요. 이 정도면.
네.
사용하시기 전에 한 번만 더 충전해 주세요.